안녕하세요. 건강한 목사의 큐 앤 에이입니다. 건강한 목사의 큐 앤 에이는 영상을 보면서 또는 신앙생활하면서 생겨난 의문점이나 삶에서 겪는 여러 고민에 대해서 성경적인 원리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궁금한 부분이나 고민이 있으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제 이메일 healthychurch and pastor at gmail dot com으로 연락 바랍니다. 아이디 박성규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업로드하시는 영상들 감사한 마음으로 잘 보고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도 목사님께 여쭈어 볼 게 있어서요. 기독교인은 피씨방과 노래방에 가면 안 될까요? 저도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목사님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피씨방과 노래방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놀이공간이죠. 제 기억에는 제가 고등학교 시절 때 처음 피씨방이 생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스타크래프트가 폭발적인 인기를 끌면서 그때부터 곳곳에 피씨방이 생긴 걸로 알고 있어요. 노래방은 제가 처음 노래방을 갔었던 게 중학교 때니까 약 이십에서 삼십 년 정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씨방과 노래방은 여전히 대표 놀이 공간이죠. 그러다 보니 교회에 다니면서 피씨방과 노래방을 가면 안 된다는 얘기를 어디선가 한 번쯤은 다 들어봤을 거예요. 정말 크리스천은 피씨방과 노래방을 가면 안 될까요? 이에 대한 성경적인 원리와 제 의견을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방과 피씨방의 역사는 길지 않아요. 아무리 길어봤자 수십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 당연히 성경에는 노래방과 피씨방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근데 왜 어떤 사람은 크리스천이 노래방과 피씨방에 가면 안 된다고 말할까요? 노래방과 피씨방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노래방과 피씨방이 영적으로 안 좋다 라고 말은 하지만 그 근거가 성경적이라기보단 사회적 또는 윤리적인 것에 근거를 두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미성년이었을 때 학교에서 오락실과 노래방 출입을 금지시켰어요. 그리고 학교 선생님께서 정기적으로 노래방과 오락실을 순찰하던 적이 있었었죠. 그러다 걸리면 학생부로 끌려가서 반성문을 쓰던지 몽둥이로 맞든지 벌을 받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노래방과 오락실이 뭐가 나쁘고 왜 금지시켰는지 설명을 들었던 기억이 없어요. 그냥 무조건 가면 안 되고 갔다가 걸리면 혼난다고 생각했죠. 이런 주입식 교육의 흔적이 개개인마다 또는 어떤 단체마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락실의 연장인 피씨방과 노래방을 부정적인 것으로 보고 이것을 영적인 것과 연결시켜서 금지시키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그럼 정말 노래방과 피씨방이 안 좋을까? 먼저 노래방부터 보자면 노래방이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 성인을 대상으로 만들어졌을 겁니다. 영화 같은 데 보면 술집에서 남자들이 업소 여성을 불러놓고 음향 장비를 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심심치 않게 나와요. 술을 마시면 막 흥이 나고 노래를 부르고 싶나 봐요. 뭐 처음에는 직접 사람이 연주를 했습니다. 신청곡을 주면 반주자가 기타로 연주하고 그러다가 언제부턴가 기계로 녹음을 해서 사람 대신 반주를 해줬죠. 이렇게 해서 탄생된 것이 노래방 기계예요. 이게 큰 호응을 얻고 인기가 있으니까 이 기계만 모아놓은 노래방이 만들어진 거죠. 안 그런 노래방도 있지만 아직도 어떤 노래방은 업소 여성을 부르고 그 안에서 음란한 행위를 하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인식이 사람들 뇌리에 박혀 있는 거예요. 노래방이 부정적인 건 그런 부정적인 과거도 있지만 은밀하고 폐쇄된 공간 때문에 죄를 짓기 쉽습니다. 노래방 특성상 방음이 잘 되고 조명도 막 분위기 있는 데다가 아무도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신경 쓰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순수하게 노래만 부르지 않죠. 비디오방, 디비디방, 안마방 등 무슨 무슨 방이라고 하는 건 대부분 이런 폐쇄적인 특징 때문에 음란 행위의 단골 장소가 되는 겁니다. 피씨방은 어떨까요? 피씨방도 그냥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 어떤 흐름이 있어요. 사람은 본성적으로 노는 걸 좋아합니다. 이런 본성을 충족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게임이죠. 대표적인 전통 게임이라고 하면 바둑, 장기, 체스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게임들이 현대 기술과 접목돼서 만들어진 게 비디오 게임이고, 이런 비디오 게임을 모아놓은 곳이 오락실과 피씨방인 거예요. 문제는 사람들이 이 게임을 건전하게 즐기는 것이 아닌 욕망을 부추겨서 욕망을 활성화시키는 수단으로 사용한다는 겁니다. 이게 발전되면 도박이 되는 거예요. 대부분 도박의 형식은 게임의 형태를 띄어요. 처음에는 재미로 시작했다가 점점 스릴을 느끼기 위해 돈을 걸고 어느새 잃은 돈을 찾고 일확천금을 얻기 위해 게임을 합니다. 피씨게임은 약간 도박성 게임과 다른 부분이 있어요. 혼자서 할 수 있고 멀티플레이로 다른 사람과 협업하기도 합니다. 이것으로 일확천금을 벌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도박 게임보다는 나은 것 같지만 이런 게임의 가장 큰 문제는 자극적이고 현실을 도피하게 만든다는 것에 있어요. 내가 나로서 존재하는 것이 아닌 게임이라는 가상 공간에서 어떤 캐릭터와 동화되어 그 캐릭터로 사는 거죠. 이것이 너무 심해지면 현실 공간의 삶이 아닌 가상 공간에서 대부분의 삶을 살게 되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언젠가 뉴스에서 게임하느라 자기 자식을 굶겨 죽였다는 부모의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제가 너무 극단적으로 얘기했지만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런 결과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사람들이 노래방과 피씨방을 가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이해가 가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육체적인 것과 정신적인 것, 영적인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상호 영향을 준다고 봅니다. 즉 몸이 아프면 뒤따라 정신과 영이 아프게 돼요. 정신이 아파도 몸과 영이 아픕니다. 그러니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해가 되는 것은 곧 영적으로도 안 좋다 볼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안 좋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노래방과 피씨방이 백해무익한 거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분명 노래방과 피씨방에 부정적인 면이 있지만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먼저 노래방부터 말하자면 대부분 사람은 노래를 좋아해요. 특히 한국 사람은 더 그런 것 같아요. 듣는 것도 좋아하고 하는 것도 좋아하죠. 어, 저도 좋아합니다. 노래를 부르는 것은 좋아하는데 어디서 노래를 부릅니까? 우리나라처럼 체면을 중요하게 여기는 나라에서 길거리 또는 개방된 장소에서 노래를 부르면 다들 막 이상하게 쳐다볼 거예요. 집 안에서 부르자니 우리나라처럼 따닥따닥 붙어있는 아파트 구조상 이웃들에게 민폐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밝혔지만 저는 가요 자체를 나쁘게 보지 않아요. 좋은 가요도 많고 건전한 가요도 많습니다. 찬양, 찬송은 교회에서 부르면 되지만 가요는 어디서 부르나요? 또 노래는 함께 불러야 제맛 아닌가요? 군대나 학교, 교회같이 공동체를 중요하게 여기는 조직을 보면 함께 부르는 노래가 꼭 있어요. 그 이유는 노래가 이 서로의 유대감을 끈끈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노래를 부르게 하기도 해요. 또 노래는 내 감정과 정서를 표출하는 좋은 수단이 됩니다. 너무 힘이 들 때 내 감정과 정서에 맞는 노래를 듣거나 노래를 부르면 그게 어느 정도 해소가 돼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힘이 들 때 힘껏 소리를 지르면 속이 후련해짐을 느낍니다. 이런 스트레스를 외부적으로 표출해야 정신건강에 좋아요. 그래서 오늘날 혼자라도 노래를 부르고 싶은 사람을 위해서 코인 노래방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나요? 무조건 노래방을 나쁘게 볼 수만은 없습니다. 피씨방은 어떨까요? 저도 어렸을 때 게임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부모님 몰래 게임을 했습니다. 비디오 게임을 할 때면 나는 이 세상에 사는 것이 아니라 그 게임 속에 잠시 잠깐 주인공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잠시 잠깐 현실을 잊고 잠시 일상을 멈추는 일이 우리 삶에 필요하다고 봐요. 그것을 보통 취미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선 어느 정도 취미 활동이 필요하다고 봐요. 그 취미 활동 중에 비디오 게임도 포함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게임 중에 잔인하고 자극적인 게임이 많아요. 그런 게임은 저는 좋지 않다고 봅니다. 그러나 게임 중에서 꽤 유익한 게임이 많아요. 어떤 게임은 굉장히 현실적이어서 현실적인 정보를 거기서 얻기도 하고요. 멀티플레이를 통해서 협동정신을 기르기도 하죠. 하나 둘 미션을 성공할 때 성취감도 느끼게 해줘요. 게다가 오늘날 현대인들은 대체적으로 여유를 갖기 어려운 환경에 있습니다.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우기엔 시간과 돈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가장 접하기 쉬운 취미 활동이 게임인 거죠. 이렇게 무조건 피씨방을 나쁘게만 볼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쩌란 말인가요? 저는 노래방과 피씨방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면과 긍정적인 면을 얘기했습니다. 물론 이것보다 더 많겠죠. 아무튼 이런 부정적인 면과 긍정적인 면을 충분히 이해하고 적당히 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조건 노래방과 피씨방이 영적으로 악한 것이 아닙니다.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는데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중요한 건 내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노래방과 피씨방이 위험한 이유는 내가 유혹에 들고 죄를 짓게 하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노래방의 은밀함과 폐쇄성, 비디오 게임의 폭력성과 현실 도피성이 우리가 죄를 짓기 쉽게 만들어요. 그래서 노래방과 피씨방의 출입을 완전히 금지해서 죄를 짓게 할 가능성을 없애버리겠다는 생각을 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못하게 한다고 죄를 안 짓나요? 오히려 다른 식으로 죄를 지을 겁니다. 죄의 영향력은 너무나 막강해서 아무리 인간적인 방법으로 막으려 해도 죄를 막을 수 없다는 게 성경의 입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만이 이 죄를 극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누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로미오와 줄리엣의 비극은 이 둘 사이를 금지했기 때문에 벌어졌다고요. 만약 금지하지 않았다면 잠깐 사귀다 헤어졌을 거라 말합니다. 성경은 죄에 초점을 맞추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리고 죄 짓는 것에 눈 돌아가지 않도록 오히려 자유롭게 풀어줘요. 그러다가 죄를 짓더라도 언제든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고 맛본 사람은 선한 양심에 눈뜨기 때문에 죄를 지으면 절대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 죄책감에 밤잠을 설치는 거예요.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너 왜 죄 졌어? 오늘 좀 맞자 라고 하지 않으시고 돌아오면 잘 왔다, 내 아들 내 딸아 라고 품어주시죠. 보통 하나님에 대해 왜곡되게 알고 있는 사람은 죄에 더 깊게 빠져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용서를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도망치고 숨거든요. 교회에 나가서 설교 듣는 걸 하나님께 꾸중 듣는 걸로 생각합니다. 자기는 절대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걸 포기하고 교회도 안 나와요. 이것만큼 안타깝고 이것만큼 어리석은 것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를 다 십자가에서 해결하셨고 우린 그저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면 전부 용서함을 받는데 이걸 몰라서 또는 믿지 못해서 평생 죄책감에 빠져 살거나 하나님을 등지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제대로 안다면 우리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죄를 짓더라도 그 강도와 빈도수가 점점 낮아져요. 동시에 죄에 대한 거부감과 혐오감이 강해지죠. 이런 원리로 죄를 안 짓게 됩니다. 그러니 굳이 노래방 가지 말아라, 피씨방 가지 말아라 말 안 해도 알아서 적정선을 찾습니다. 물론 아직 영적으로 어린아이 같고 아직 영적으로 사리 분별이 안 될 때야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과 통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 차원에서 노래방과 피씨방에 가지 말라고 하는 건 좋다고 봅니다. 그러나 마치 율법처럼 노래방에 가면 죄 짓는 거고 피씨방에 갔다고 정죄하는 건 오히려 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없도록 만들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아는 것이 먼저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사람의 육체와 정신과 영혼은 서로 연결되어 있고 영향을 주고받는다. 불건전하고 비도덕적인 것은 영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영적으로도 안 좋다. 노래방과 피씨방을 금지하는 이유는 노래방과 피씨방이 비도덕적이고 불건전한 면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노래방과 피씨방에도 긍정적이고 건전한 면이 있다. 죄는 막는다고 막아지지 않는다. 오히려 막을수록 죄는 더 강해진다. 성경은 죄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초점을 맞추게 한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집중하고 사랑과 은혜가 더욱 커질수록 죄는 약해지고 우리는 죄로부터 멀어지게 된다. 그러므로 무조건 노래방과 피씨방을 못 가게 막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잘 가르치고 복음 안에 거하게 하여 스스로 절제하고 죄를 짓지 않게 하는 것이 더 성경적인 방법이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혹시 아직 해소되지 않은 부분이 있거나 또 다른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또는 제 이메일 healthychurch and pastor at gmail dot com으로 연락 바랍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목사의 큐 앤 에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